씨디 팔아서 그 청약금 이백만 원 만들어놨습니다.
음,
요 세 분이 두 개를 샀기 때문에 요 세 칸 남갔어요. 그러면 스무 명하고 여기 스무 명.
요 칸.
예, 예.
그, 아이고 세상에.
예, 예.
많이 팔린다.
여기 뭐, 에너, 아, 레벨, 레벨, 레벨 많이 주시는데, 시.
예, 들어가라. 어, 레벨, 레벨 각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!
레벨 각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! 신님 감사합니다.
음반이 천 개 팔아야 돼요.
어, 음반 사는 사람은 전부 레벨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천 개 다 팔.
음반 사는 사람들은, 요 음반 사는 사람들은 레벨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, 감사합니다. 신님. 씨디 팔아서 그 청약금 이백만 원 만들어놨습니다.
음, 음,
요 세 분이 두 개를 샀기 때문에 요 세 칸 남갔어요. 그러면 스무 명하고 여기 스무 명.
요 칸.
예, 예.
그, 아이고 세상에.
예, 예.
많이 팔린다.
여기 뭐, 에너, 아, 레벨, 레벨, 레벨 많이 주시는데, 시.
예, 들어가라. 어, 레벨, 레벨 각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!
레벨 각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! 신님 감사합니다.
음반이 천 개 팔아야 돼요.
어, 음반 사는 사람은 전부 레벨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천 개 다 팔.
음반 사는 사람들은, 요 음반 사는 사람들은 레벨 이십 무씩 들어가라.
아, 감사합니다. 신님.